오늘 읽은 이 여호수아 십삼 장의 말씀은 여호수아가 이제 마지막 생을 마무리하는 그 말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까? 여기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나, 많이 남아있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것은 그 여호수아가 이 땅 가운데에서 살 시간이 이제 별로 많지, 많이 남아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말씀이죠. 어, 여호수아는 결론적으로는 백십 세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부터 시작하는 이 말씀은, 어, 적어도 여호수아가 백십 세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그 백십 세에 가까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너의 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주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이해하기에 어려운 부분을 한 두 가지 정도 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 십삼 장 일 절 다시 한번 좀 보자면요. 아직 얻을 땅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요 말씀이 좀 이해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한 삼 주 전 정도에 여호수아 십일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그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앞장으로 한 장만 돌아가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자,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그리고 그 온 땅을 점령하고 이스라엘 지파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줬다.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분배가 끝이 난 겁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정복 전쟁도 끝이 난 것이죠. 자, 이때에 기록했을 때 여호수아의 나이가 한 약 칠십 세에서 한 팔십 세 정도 사이입니다. 그 정도 사이에 일어난 일인데 약 한 칠 년 전쟁, 칠 년 정도의 그 정복 전쟁이 끝나고 가나안 땅 점령해서 이미 지파별로 분배가 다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삼 장 말씀 읽어보니까 여호수아가 돌아가실 때쯤에, 그러니까 약 한 삼십여 년이 지나고 나서 아직도 얻을 땅이 남아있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어, 심지어는 가나안 땅 중에 이스라엘 지파들이 점령해야 할 땅을 십삼 장 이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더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실까요? 아니, 이미 여호수아 십일 장에서 가나안 정복 전쟁이 시작된 지 칠 년 지나서 그 땅이 전쟁에 그치고 땅을 분배받았다라고 말씀해 놓고선 이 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이제 죽을 때쯤 되니까 갑자기 아직 더 얻어야 할 땅이 남아있다. 이 말씀을 주님께서 하시는데 도대체 이 뜻이 무슨 뜻일까요? 결국에 그 뜻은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하나님의 계획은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이 정착하고 나서 끝난 줄 알았는데 주님의 계획은 아직 끝이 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이 성경은 여호수아 십일 장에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을 정도의 기본적으로 정복한 땅이고 살기에는 딱 그 땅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그 땅을 지파별로 분배한 후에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여호수아가 이제 생을 한 마감할 이때에도 아직 하나님의 계획은 끝이 난 것이 아니라 더 남아있다라고 하는 사실, 아직 끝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었는데, 예, 주님께서 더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로서 우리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것은 십삼 장 육 절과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십삼 장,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점령해야 할 땅 목록이 이 절부터 육 절까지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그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언급한 땅들은 아직 이스라엘이 점령하지 못한 새로운 땅입니다. 예, 새로운 땅인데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땅들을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거민들 다 쫓아내줄 것이고 그리고 곧 점령하게 해줄 테니까 내가 명령한 대로 아직 정복하지 못한 그 땅들을 미리 분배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이 되게 하라. 이렇게 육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직 점령 안 했는데 그 땅을 분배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좀 이해되십니까? 아니, 어, 아직 얻지를 못했는데 어떻게 분배를 합니까? 아직 땅에, 땅을 얻지를 못했는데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여호수아가 생을 마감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땅을 줄 것이니까 미리미리 분배를 해놓고 그리고 너는 생을 마감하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과 그 관점이 참 진보적이지 않으십니까? 되게 진취적입니다.
이 말씀은 꼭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제 명령하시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미 주어진 것처럼 하신 말씀입니다. 아직 싸우지는 않았지만 이미 싸워가지고 다 이긴 것처럼 말씀하시고 분배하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 이 정복전쟁 가운데 있어서 주님께서는 그 땅을 주신다, 안 주신다? 주신다. 예, 물음표, question mark, 아이, 정말 그럴까? 이게 아니고요. 주신다라고 하시는 약속을 주시면서 정말 얻은 것처럼 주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과거에는요, 가나안 정복 전쟁, 그 칠 년 전쟁이 있을 때에는 여러분 우리가 곰곰이 한번 과거를 돌이켜 보시게 되면 그때 당시에는 전쟁이 끝나고 나서 그제서야 땅을 분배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점령하기도 전에 이미 분배를 해놓고 싸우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한 단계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그 믿음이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나누었던 이 십삼 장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이 두 가지의 사건들, 이 사건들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메시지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보기에는 가나안 정복이 끝난 것 같지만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보다 더 큰 계획을 이미 마음속에 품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 말씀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브라함을 콜링하시면서 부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자, 그렇다면 그 땅에서 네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통로가 되어서 많은 자손을 누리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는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삼 절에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별로 칠 년 전쟁이 끝난 후에 그 땅을 분배 완료했다라고 하시는 그 십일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 딱 이루어지자마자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어떻게 된 겁니까? 성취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 있는 그 말씀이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삼 절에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땅을 분배했다, 전쟁이 끝났다, 분배가 완료됐다 라고 하시는 말씀과 더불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건 이루어진 거라니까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더 이상 뭘 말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성경 쓸 것도 없고 십일 장 이십삼 절에 기록할 거 없습니다. 약속이 성취가 되었으니까요. 그 가나안 땅을 얻었으면 하나님의 계획이 완료가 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삼 절로 끝나도 문제 없습니다. 결론이 났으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끝이 난 것 같은데 끝이 안 난 겁니다.
오히려 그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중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시작입니다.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셔요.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십삼 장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이 취할 땅이 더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 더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여호수아 십삼 장 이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기록하신 그 구체적인 땅을 점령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이 끝난 걸까요? 아니요. 그것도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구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기를 원하는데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이사야서 육십 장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이 육십 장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해서 거기서 집 짓고 농사 짓고 잘 먹고 편하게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끝이 아니라 주님의 뜻은 모든 민족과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말씀은 드리지 않았지만 창세기 십이 장에도 말씀 보시게 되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단지 아브라함아, 너의 그 민족, 너의 가족, 너의 씨를, 너의 자손들을 풍성하게 해주실 것이다. 풍성하게 할 것이다. 그 약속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복의 통로가 되어서 모든 민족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 너로 인하여 복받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에 말씀하고 계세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계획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잘 살고 자손들을 많이 낳고 편하게 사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 아니고 그 민족을 통해서요. 누가요? 모든 민족이 아버지께로 돌아오고 모든 민족이 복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마지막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정복해서 거기서 일 차적으로 전쟁이 모두 다 끝나고 각 지파별로 분배받아서 칠 년 전쟁이 끝나고 지금 여호수아가 이제 생을 마감하기까지 한 삼십 년이 지났어요. 그 삼십 년 동안 얼마나 편하게 살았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주님의 계획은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 십삼 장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에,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나눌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 혼란스러웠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잘 살고 있거든요. 주님께서 약속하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신 것이거든요. 그런데 또 뭐 다른 임무가 또 주어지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이제 좀 전쟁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또 아직 남아있다, 땅이 남아있다라고 말씀하시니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가 이 전쟁을 해야 될 것인가? 실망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가나안 땅을 정복한 그것이 완료가 아니고 주님께서는 이미 더 놀라운 일들을 그들을 통해서 시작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것이 시작이 되어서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를 통하여서 더 많은 민족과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 믿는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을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멈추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십삼 장에서조차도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 성경의 마지막 장인 요한, 요한계시록인 이십이 장에서도 끝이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도, 지금도 오늘 이 시간도 모든 민족이 주님께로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의 계획과 주님의 목적은 쉬지 않고 앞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계시고 또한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향하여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결국 주님 앞에서 신앙을 가지고 있는 모습으로서 기껏 목적 삼아 봐야 내 삶의 목표를, 아, 좀 더 잘 살면 됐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 가정이 조금 더 행복하면 됐지. 조금 더 잘 쓰고 조금 더 풍성하고 내 삶이 평안하고 건강하면 됐지. 여기에 이 삶의 목표를 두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신앙 붙들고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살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해서 분배하고 농사짓고 집짓고 잘 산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거기서 끝이 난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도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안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어떤 소망을 주시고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시간 속에서 열심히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금 이끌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꿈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그 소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꿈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 앞에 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주님의 계획과 꿈이 끝이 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좀 더 잘 살고 조금 더 만족할 만한 넉넉한 삶을 사는 것으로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그 꿈은 나에 대한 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구원하실, 주님께서 열방을 부르실, 모든 민족을 부르실, 내가 아닌 나 외에 밖에 내 이웃과 하나님께서 품고 계시는 모든 민족에 대한 것입니다. 거기까지 우리가 꿈을 꿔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계획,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서 완성될 것이며 그것을 향하여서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것이죠. 이걸 모르고 살아가면 그건, 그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꿈에도 소원, 이루고 싶은 소원, 입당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그게 우리의 마지막 꿈은 아니에요. 그게 마지막 목적은 아닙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향한 계획은 그보다 더 크시기에 그 큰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영적으로 준비하는 시간이 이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마지막 목적이 되어서는 아니에요. 그것으로부터 주님의 계획은 더 큰 계획으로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꿈꿀 수 있는 그 꿈을 보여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꿈은 우리가 조금 더, 조, 더 좋은 공간에서 예배하고 우리 이 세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더 좋은 신앙의 그 발판을, 여정을 갈 수 있도록 발판 삼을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주고 그러한 문화와 그러한 우리 공동체를 든든히 세우는 것, 그것에서 만족할 것이 아니고 또한 우리 개개인의 삶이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용기 주고 꿈을 주고 희망을 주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꿈, 그리고 많은 민족을 살리는 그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함께 꿈꾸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까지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계획이십니다. 우리 교회는 한 분 한 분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을 더 좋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컨텐츠를 제공을 하고, 그리고 지쳐있는 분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이런 일을 교회가 해야죠. 피곤하신 분들, 지쳐 계신 분들께 평강을 선물해주고 이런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고 영혼 살리는 것, 또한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고 선교하는 것, 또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교회가 함께 꿈꿔야 할 꿈에 대해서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선교사님 한 분 한 분 후원하고 그분들을 지원한다고 해서 선교하는 것이 아니고요. 저는 우리 교회가 한 부족 단위로 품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한 영혼 살리는 것이 다가 아니고요, 마을 하나를 통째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원해서 올려드렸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전 세계 가운데 퍼져 계시는 선교사님들이 섬기는 부족 한 부족 한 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마을 하나를, 부족 하나를 통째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고 그들을 위해서 평생토록 그들 모두가 하나님께 구원을 얻기까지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 여러분, 그 꿈을 우리 교회가 함께 꿈꿔 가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함께 이 비전을 품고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살아나는 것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공동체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주님 앞에 정말로 멋진 신앙의 단계 단계를 이뤄가는 건 너무나 중요하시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꿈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님의 꿈을 이루기까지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비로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품고 계시는 주님의 꿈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 여호수아 십삼 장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 단계 신앙을 뛰어넘으면 거기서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고 또 넘어야 할 신앙적인 과제를 항상 우리에게 계속 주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가나안 땅을 이미 점령했지만 그 점령이 완성된 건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 아십니까? 가나안 땅 과거에 그 삼십 년 전에 칠 년 전쟁 후에 그 분배받은 그 땅이요, 부족한 게 아닙니다. 충분합니다. 살게 충분해요. 삼십 년 동안 편하게 살았습니다. 그 땅을 만족하며 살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또 이루어야 할 도전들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또 다른 도전을 과제로 주실 때에, 그 과제로 주실 때에 더 한층 성숙된 믿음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과거 그 가나안 칠, 칠 년 전 정복전쟁 때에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막연히 그냥 가나안 땅 점령하면 그때서야 땅을 분배받는다라는 소망과 믿음으로 막연하게 요단강 건넜어요. 내가 들어가 살 땅이 어느 땅인지 구분을 해놓고 간 것이 아니고 그냥 그 땅에 들어가서 전쟁 끝나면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는 땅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다 분배시켜 줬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좀 다릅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에 있는 이 말씀에는요, 구체적이고 분명합니다. 과거에는 막연하게 가나안 땅 점령하면 땅을 어떻게 분배받을지, 예, 그걸 모르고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요단강을 건넜다면 이제는 구체적으로 어떤 땅을 얻어야 될지 아직 이루어지지도 않았는데 주님께서는 십삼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분명한 목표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고 계십니다. 어떻게 보면 더 성숙된 믿음의 도전을 지금 안고 나아가는 겁니다. 과거에는 모호했는데 지금은 더욱더 분명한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이 성숙하고 성장되어가는 그 과제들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한번 돌이켜볼까요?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는 잘 모르고 뭐 친구 따라서 교회 가고 누가 오래서 가고 마지못해서 따라가기도 하고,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방향도 없고 목적도 없고 열매도 없는 신앙생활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부턴가 그 단계를 뛰어넘는 일이 일어납니다. 더 성숙된 신앙적인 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계속 도전적인 과제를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서 단지 한 곳에 그대로 정체되어서 머무르려고 한다면 아직 신앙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요, 뭔가 하나를 뛰어넘으면 또 넘어야 할 과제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숙제로 내어주십니다. 성품적인 것도, 우리 가운데의 믿음에 대한 것도, 우리 가운데 관계에 대한 것도, 주님을 섬기는 봉사와 헌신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만큼 또한 성숙된 사람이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도전적인 과제를 또 뛰어넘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돌이켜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스스로 혹시 십 년 전, 그리고 오 년 전, 삼 년 전, 혹시 작년과 지금의 나를 비교했을 때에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모습은 주님 앞에 그때보다 조금 더 지금 가까이 나아가시는 모습으로 여기에 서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때 이전의 삶과 똑같은 그대로의 삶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조금 더 후퇴되어 가고 계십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 앞에 어제보다 오늘 주님 앞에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이고 오늘보다 내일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는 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그렇게 나아갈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매일 도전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 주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에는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명령 하나셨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가족들 데리고 그 땅으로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인생의 마지막 가운데 그에게 주어진 신앙의 도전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자기의 사랑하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믿음이라고 하는 그 도전적인 과제가 처음과 끝이 완전히 다른 것이죠. 여러분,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는 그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면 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나에게 바치라는 명령 수행하는 것이 더 쉽습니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하는 것은 뭐 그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몇십 년 동안 기다렸던 그 아들, 그것도 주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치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어떻게 수행합니까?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요? 자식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는 것 가운데에 이걸 순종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다음날 나귀 하나 끌고 아들과 함께 그 산, 모리아 산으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신앙적인 도전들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이겨나갈 때마다 또 하나의 신앙적인 도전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물론 사람마다 다르지요. 그 신앙적인 과제를 어떤 분들에게는 큰 것으로, 어떤 분들에게는 작은 것으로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신앙적인 과제를 모르고 살아가시는 신앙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알지만 알면서도 멈춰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걸 알지만 알고 도전은 해보지만 도전을 해보다가 넘어진 채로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은 그것을 알고 도전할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그것을 뛰어넘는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분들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쪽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주님께서 매일 가운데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도전적인 신앙의 과제들, 그 믿음의 과제들을 알고 그리고 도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지칠지라도 뛰어넘는 신앙인을 오늘도 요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뜻하시는 것을 우리가 밟고 나아가야 되죠. 단지 내가 잘되고 넉넉하게 사는 것, 그 인생이, 그 인생을 위해서 신앙을 갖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품고 계시는 그 계획을 품고 나아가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한 영혼 살리고 민족을 살리는 거룩한 영적인 계획인 것이죠. 이것이 주님께서 오늘 십삼 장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 또 한 가지 마지막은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신앙적으로 도전하고 또한 성숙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평생 가운데에 품고 있어야 할 도전적인 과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두 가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우신 계획 가운데 쓰임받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비요, 사라를 열국의 어미요 하셨지만 사실 그 열국의 어미와 열국의 아비는 여러분들 자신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영혼이 살아나고 그리고 민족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품으신 뜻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항상 주님께서 도전하시는 그 신앙적인 과제들을 늘 승리하시며 이루셔서 우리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시는 우리 모든 뉴욕 한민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